1. 들어가면서 전세는 한국에만 있는 이상한 제도입니다. 그런데 왜 아직도 이렇게 많이 쓰이고 있을까요? 전세는 우리나라만의 고유한 제도입니다. 그래서 영어로도 우리말 그대로 전세라고 씁니다. 그러나 최근에 전세하면 갭투자, 전세사기, 보증금 미반환 등 부정적인 이미지가 떠오르는데 그 시작은 어디였을까요? 2. 전세 제도의 기원. 조선시대 후기 기록에 집값의 절반 정도의 돈을 내고 집을 빌린다는 내용이 있고, 일제시대 1910년대 기록에도 전세는 조선의 고유의 풍속으로 집을 사지 않고 보증금 비슷한 금액을 내고 일정 기간 점유하는 제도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기이한 풍습이다. 재산권과 사용권이 분리되어 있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1936년 자료에는 전세 제도는 여전히 존재, 다만 권리성 강화, 즉 전세 계약이 점점 문서화되고 세입자의 권리가 더 명확히 보호되는 방향으로 변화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3. 60에서 70년대 확산. 1960에서 70년대는 금융시장이 발달하지 못했던 시기입니다. 금융시장이 발달하지 못해 전세가 금융의 대체 수단으로 이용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전세라고 하면 사금융이라는 단어가 가장 많이 연상됩니다. 은행 대신에 개인끼리 돈을 빌려주고 돌려받고 했다는 것이죠. 1970에서 80년대는 이자율이 15에서 20%에 달하던 고금리 시기였습니다. 주인 입장에선 보증금 받아 예금 이자가 월세보다 나았습니다. 세입자도 일시금 마련해 월세보다 싸게 주거 해결을 했습니다. 이런 시기를 거치면서 전세는 임대시장의 대부분을 차지했습니다. 월세, 사월세는 있었지만 전세가 대세였던 시대가 있었습니다. 3. 전세는 왜 한국에만 있었나? 미국, 유럽, 일본은 초기부터 모기지가 활성화되어 월세 중심이었습니다. 은행의 대출을 받아 집을 사는 시스템입니다. 지금 우리나라도 이런 시스템으로 변했습니다. 선진국은 보증금 제도가 아예 없습니다. 다만 한두 달치 월세를 소액 보증금으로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경제성장 초기 고금리 시대였고 금융 시스템 미성숙했고 저축 중심 사회였습니다. 따라서 전세만 가능한 구조였습니다. 4. 전세의 진화. 지금까지 살아남은 이유. 전세는 그 이후 우리나라 금융산업이 성장했음에도 여전히 살아남아 있습니다. 서민 입장에서 월세보다 초기 부담 크지만 장기적으론 저렴하다고 여기고 집주인 입장에서도 전세보증금으로 추가 주택 구매가 가능합니다. 정부에서도 과거에도 많았겠지만 최근에서야 드러나는 전세 사기 등을 정부 보증제도, HUG, SGI 등으로 리스크를 분산시키고 정치권 입장에서는 월세 전환 시 민심 반발이 크기 때문에 정책적으로도 유지될 수밖에 없습니다.
5. 전세 제도 끝나는 걸까? 이제는 금융산업도 성숙해져 사금융이 필요가 없어졌고 금리도 낮아져 과거에 있었던 전세의 금융상의 이점은 사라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에도 전세에서 보증부 월세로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치적 이유, 서민 부담 등으로 없어지기보다는 점진적으로 감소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6. 마무리. 전세는 사라지는 게 아니라 바뀌는 겁니다. 그리고 이 전세 제도는 한국 부동산 시장을 이해하는 열쇠예요. 챗지피티가 잘 정리했네요. 전세 제도는 서민 주거 수단으로 인정되고 있어 민간에서 모두 없어진다 하더라도 주거복지 수단으로 공공지원 형태로 살아남을 것으로 봅니다.